안녕하세요, 초보대마왕입니다. 오늘은 한번 세븐나이츠를 한번 찍어봤어요. 이건 제가 옛날부터 해오던 그냥 모바일 게임인데 과금은 아니고 그냥 짬짬이. 과금도 옛날에 처음에 그냥 약소하게 했지. 루비 같은 거 살 때. 그냥 심심할 때 제가 시간 때우려고 하는 건데, 어제 신규 영웅인가? 아킬라가 나오더라고요. 신규 영웅? 어디지?
전장의 바람이 불어오는
그래서 한번 이 캐릭을 한번 결장에 넣고 한번 싸워보겠어요.
명예롭게 싸운 자에게 영광이 있으리.
과연 도움이 될지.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주마.
주인님을 위해서라면
한 판만 봅시다. <laughs> 어떻게 싸우나. 30짜리에서 뭐 물몸이라서 금방 죽겠지만. 야, 상대가 50짜리 루디에다가 바네사 있고 졌다 이거.
천벌이여, 적을 꿰뚫어라!
와, 에너지 다는 거 봐라.
검은 빛이여, 모두를 구원한다.
에너지 태우고 버프 턴 감소하는 게 있어요. 좀 이따 스킬 한번 봅시다. 제이브가 엄청 좋아졌어. 갓제이브. 죽질 않아 잘. 피흡혈이 있어갖고. 뭐야, 아킬라 벌써 죽었어. 야, 제이브 세졌어. 아킬라 해보지도 못하고 죽었어. <laughs>
준비됐지?
역시 똥내비라 안 되는구만. 보석 정도는 박아줘야 되는데. 30짜리 그냥 냅다 넣어버렸더니.
사막의 뜨거운 폭풍.
물몸이네, 물몸. 저쪽 루디가 있어서 너무 단단하겠다. 아, 이것도 아프지.
어머니의
이것이 어머니의 콧물인가. 크, 얼었어.
어디 한번 막아봐.
크리스까지 있네.
단숨에
네, 크리스 보내고.
누리는 여기까지.
아, 세 턴인가 저게? 불사가? 안 가겠는데 그럼? 아우, 버프 턴 감소 저거 무서워. 이거 세. 어우 씨, 제이브 많이 세졌어.
살고 싶다면 이미 늦었어.
아, 불멸의 다리다, 씨. 다 살리네, 그냥. 태호가 좀 날려줘야 되는데. 흑인 만월참. 우리 태호가 지금 멍 때리고 있네. 만월참 날리라고, 태호야. 아, 진짜. 흑, 그렇지. 좋아, 잘했어. 크, 좋아. 버프턴 감소도 역시 중요한 것 같아.
내가 지켜나갈 거야. 너와 나의 차이를 보여줘.
어쨌든 제 2700을 넘은 적이 없어요. <laughs> 아, 아킬라 잘 받고 역시 물몸이라서 도움은 안 되네.
전장의 바람이 불어오는
뭐가 있지, 스킬? 아군 전체의 방어력 60 상승. 이거 루디랑 약간 비슷한데? 50% 경감, 생명력 1로 1회 생존하고 자신의 생명을 공격력이 250만큼 회복. 회복도 있고, 잔혹한 폭풍, 관통, 추가 피해 입히고, 그 다음에 적군 전체 방어력을 3턴간 60 감소, 턴제 버프 3턴 감소, 아군의 전체 체력 2000 감소. 딱 글만 보면 엄청 좋아 보여. 절멸, 각성기술. 적군 한 명의 공격이 200 물리피해 2번 입히고, 약간 에이스같이 확산 피해가 있네. 열에 위치한 적군에게 치명타 적용. 레벨이 낮아서 그러겠죠? 보석이라도 좀 박아야지 쓸만할 텐데. 아무튼 어제 얘를 얻어서, 신규 영웅을 얻어서 너무 기뻤어요. 아무튼 잘 봤고, 기술이나 볼까? 미리 보기로 해서.
전장
각성 기술, 절멸.
가시롭게
멋있다.
너의 존재를 지워주마.
오. 그 다음에
검은 빛이여
칠흑의 장막. 이거 에너지 채우고 버프 3턴 감소시킨 거 그거 같은데?
모두를 구원한다.
오.
하찮은 목숨
잔혹한 폭풍. 멋지게 만들어놨네, 그래도.
가져가마.
그냥 때리기. 오.
허점
약간 그거 생각난다. 라이언. 칼로 <laughs> 밟고 내리찍는 거.
이건 뭐 별거 없고 일반 기술은 잘 봤네요. 사실 뭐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루비도 좀 마침 남았고 보스전 포인트도 있고 해서 뽑기를 하려고. 이런 거 좋아하잖아 사람들.
찾는 걸 말해봐요. 다 있어요.
뭐 좀 뽑기.
카드놀이는 어때?
뭘 뽑을까? 그냥 영웅 한번 뽑아볼까? 영웅? 그럼 보스전 먼저 하자.
이 상자 정말 신기하지?
상점, 상점, 보스전.
어머머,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
3566포인트가 있는데 지금 내 얼굴 때문에 안 보이는데 이걸로 한번 영웅만 죽으러 뽑아봅시다. 뭐가 나오나. 재수 좋으면 뭐 좋은 거 나오겠지. 신규영웅, 나미, 바벨, 슬라임 포포, 샤먼 아울. 아, 나미. 나미가 뭐, 나미는 뭐 계속 나와? 그래도 삼성은 나오네? 2정, 4성, 용 4성, 삼성 이상 잘 나오는데 그래도? 스컬, 신규영웅 하나 딱 떨어져라. 프로스, 페페, 로토, 푸나, 프로스, 세인. 깜짝 놀랐네. 아킬란 줄 알았네. 플로프, 셀럽, 페페, 관우, 토토, 호킨, 쿤, 구피. 좋은 거 안 나오나 본데? <laughs> 포인트는 포인트다 이건가? 자, 보석이나 바꿀걸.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꾸준히. 2000점대. 아, 내 포인트들. 홍황, 유리, 라울. 꽉 차면 더 못 뽑나? 없죠.
자네는 보상받을 만한 충분한 자격이 있네.
영웅. 임시 보관함으로 갈 줄 알았는데 안 가네. 이런. 아마
난 굶주렸다.
팔아버릴까? 팔긴 좀 아까운데 일단 빨리 보여줘야 되니까. 삼성, 삼성.
사람들한테 보여줘야 되니까 그냥 팔고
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
다시 뽑아봅시다. 그다지 뭐 좋은 게 안 나오네요. 카리. 육성 나오긴 나오는겨? 뻥 같은데. 세인. 바벨. 벌써 꽉 찼어. 아, 이럴수가. 보스전 포인트는 뭐 별거 없네요.
뭐하고 놀까?
이걸 한번 뽑아볼까 차라리? 짠! 이게 낫겠다. 임시보관함으로 가니까 이게 편하겠다. 루비가 뭐가 나왔으려나. 헐. 어? 뭐야 잠깐만. 카르마 나왔네. 오, 그래도 뭔가 나오긴 나오네. 제갈량씨. 찡따오 씨. 아우 씨, 맥주 땡긴다. 주피. 아, 바네사 나왔다. 아이고. 바네사. 건진 게 좀 있네. 이정. 얼레. 마일리지 상자 B등급. 아론 씨. 괜찮은 애 안 나오나 좀? 풍연. 바론. 여기까지인가? 아, 백각은 또 뭐야. <laughs> 끝났네. 아씨.
뭐야, 알았다고. 씁쓸합니다. 그래서 바네사, 카르마 천 몇 개였지? 몇 번 한 것 같은데 그래도 이 둘 나온 게 어디냐. 참. 보스전은 계속 하고 싶은데 아우 꽉 차갖고 임시보관함으로 갈 줄 알았는데 안 가네요.
뭐하고 놀까?
임시보관함으로 가지면 계속 뽑을 텐데 궁금하다.
나처럼 예쁜 물건이 많이 있답니다.
아직 1300개 남았는데. 아, 너무 지우기가 아까워 저거. 캐릭터 막 팔아버리기가 아까워.
카드놀이는 어때?
어머머, 아이템 좀 바꾸셔야겠다.
다른 거 없나? 1300으로 뭐 할만한 거? 없네요. 없군요. 그냥 뭐 이거 뽑기나 아킬라 뭐 어떤지 보려고 한번 찍어봤습니다. 모바일 게임은 이거 어쩌다 하는 거라서 공원 들이지 않고 있어요. 그냥 취미삼아 하는 거라. 과금러도 아니고. 그래도 꾸준히 했네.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냥 아킬라 보고 뽑기만 해봤습니다. <laughs> 여기서 마칠게요. 안녕하세요. 초보대마왕입니다. 구독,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